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니 생일 축하합니다.
와, 고마워.
축하합니다.
그 느낌 있다.
오.
이것도, 이것도 보여드려야 돼.
부스터가 안 되네. 저 얘기하지 않았어요? 제 남편을 만난 게 가장 큰 실수였어요.
잖아요.
받았어요.
오.
보여주세요.
음. <laughs> 어.
반짝이, 자꾸 반짝이는 거.
어.
오!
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와.
와.
이게 양이 많다.
감사합니다.
<laughs> 양 많은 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너 나를 바...
아, 이게 좀 더 적다.
아, 그러네.
음. 어, 어.
짜잔.
감사합니다.
와, 좋다.
와.
음, 센스 넘치시네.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냄새 좋다.
어.
샤르도네인가? <laughs> 막 이래.
어. <laughs> 음.
응, 샤르도네 맞아.
아, 맛있어.
근데 막 아니었어.
근데 아니야. 어, 맞아.
<laughs> 어.
샤, 샤르도네 맞아.
어, 맛있다.
어, 맛있다.
음.
음.
맛있는데?
술집.
술집.
근데 저희 그 맞아, 안 가서.
우리 술집을 많이, 음, 술집은 잘 못 가서.
어. 음.
아,
음.
근데 술은
맞아.
하우스푸드?
저희는 그냥 방에서 많이 마시거나 그냥
맞아.
음.
맞아, 맞아.
저희끼리 마시지 술집은 왜냐면 손님을 만날 수도 있고.
음. <laughs>
맞아. 그러니까 술집을 갈 수 있는 시간도 없고.
음. 오.
맞아.
스케줄도 없고, 어, 뭐
어,
술도.
컨디션도 안 되고 몸이.
어, 맞아.
어.
술을 먹으러 간다기보다는
근데 내가 사진 보는데 우리 술 되게 많이 마셨네.
음. <laughs>
그건 그냥 탄산 아니, 맥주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사진에 다 맥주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맥주, 탄산이니까.
그건 그냥 이제 그냥 음료수 같은
어,
어.
거지.
탄산.
반주.
그래, 여기 그 코탈베 거기 맞다.
음.
그치? 어, 올리브.
그니, 어, 맞아, 맞아.
스페인이 진짜 맛있는 게 많아.
취향
어, 맛있어.
그치?
응.
입, 우리 입에도 잘
음,
입맛에 잘 맞아.
맞고 가격 싸고
음, 음.
응.
맞아.
유럽, 유럽 치고는.
음, 맞아. 음.
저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 남편이 많이 얘기한 것 같은데?
남편 만나는 거라고 하는 줄 알았네.
<laughs> 제 남편을 만난 게 가장 큰 실수.
<laughs>
<laughs> 술 먹고 제 남편을 만난 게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아니 그거 아니고 저번 주에 얘기한 것 같은데 그죠?
아,
흑장미를
응,
응,
연애 때 나
응,
응,
오빠는 술을 잘 못 마시고 하니까 내가 막 흑장미를 해줬어.
응,
근데 나는 술을 취하지는 않는데 차를 타면 <laughs> 이게 막 울렁울렁 하는 거야.
응.
그래서 이제 속이 이렇게 된 거지.
어, 어, 음,
서울에서 마시고 이제 들어가면. 그래서 잠깐만 세워달라고 <laughs> 그랬는데 이제 사귀는 사이니까 막 갑자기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어, 응,
응.
잠깐만요 하고서 이제 막 가는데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이러는 거야. 그래서 모르겠고 그냥 <laughs> 막 했어.
어, 어, 응, 어.
근데 거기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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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라고 언니? 그 가지마 글로 이러는데 모르, 뭐, 모르겠고
음.
어, 일단 가야겠고.
난 너무 <laughs> 골목으로 들어가야겠고 해가지고 했던 적이 있었지.
<laughs> 어. 그때 또 일, 일찍 결혼했으니까 뭐
음.
음.
남편이랑 술 많이 마실 일도 없고.
음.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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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있어? <laughs> 아니, 술을 못 마시니까 남편이.
아, 남편이 아니 많이 늘었어.
난 잘 드신다고
음.
아니야, 원래는
생각되지?
음.
얼굴이 되게 빨개져. 그리고 원래 잘 못 마셨는데 사업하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음. 아, 맞춰줘야
먹다 보니까 늘지,
하다 보니까
되니까.
맞아.
어, 너도 늘지 않았어?
그치.
엄청 늘었지.
<laughs> 귀엽다.
애 키우면
그리고 애
어.
늘어.
낳고 다시 못 먹었다가 또 계속 먹으니까
다시 늘지,
늘어나.
또 조금 늘었지.
어.
어. 응.
저는
<laughs> 나온다.
어, 그래.
완전 쭈니였대요.
어.
국내선 비행이었거든요. 동기랑 비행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부산이었어.
응.
부산 호텔 근처에 꼼장어집이 되게 유명한 데가
어, 그래요. 옛날에.
어.
있어가지고 아, 우리 그럼 여기서 한 병만 먹자
어.
소주 한 병?
했는데 둘이 어, 그걸 세 병을 마신 거야.
빌 받았네.
어, 그때는 근데 음주 그걸 막
일어난 거 아니야? 없지.
없었지.
하던 때라서 아니었어.
어, 음주 측정이 없으니까.
그래서 다음날
너 때문에 생겼어.
<laughs>
<laughs>
다음날 한 병만 하고 오면 끝나는
응.
아,
거였어.
어.
그러니까 마셨구나.
서울 오면. 어, 그러니까 마셨는데 다음날 그 사무장님 딱 전화가 온 거야.
<gasps>
아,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해서 진짜 짐만 챙기고 딱
그치, 그래야지.
어.
응.
내려가가지고 근데 사무장님 아셨는데 모른 척 해주시더라고.
어, 누구였어,
그런데
어.
사무장님?
이제 비행기 탔는데 어,
술 올라오지 않아?
난리 나지.
올라오고 그 딱 앞에 앉았는데 앞에 사람이 신문을 보는데 뒤에 소주 광고가 있는데
어떡해. 술 냄새나.
어, 울렁울렁 올라와야지.
올라, 올라오는 거야. 그 사진만 봐도. 그래서 서비스를 하고 앉았는데 이제 앉아서 랜딩하고 손님들 내리는데 이제 거, 그때 올라오는 거야.
어우, 어우, 참았던 게 이제 올라오고.
어, 그래서 바로 화장실 문을 열고 동시에 이렇게 딱 했지.
아.
그 이후로 나는 아, 비행, 어, 비행 전에는 절대.
어, 비행 중에 못 마시지. 어, 맞아. 어, 어, 비 많이 온다, 또.
그래? 어, 이 언니 눈 좋네.
음. 어, 그지?
나 안 보여.
어, 너무 많이 와서 잘
음.
어, 많이 오는데?
안 보여. 어,
어, 많이
아,
진짜 많이 오는데
오는데요?
보인다, 보인다.
음.
괜찮으세요? <laughs> 어떻게 감기 걸리시는 거 아니야?
빨리, 빨리 해야겠다.
어, 진짜
어,
여기 웃고 계셔.
많이 오는데?
어, 지- 아.
<laughs> 우산, 하나야, 너 우산을 드려.
아, 근데 너무 추우실 것 같아.
어.
응. 지금 음악 소리.
남편 어떻게 만, 어떻게 만났니?
남편하고 뭐 사이 안 좋다고요? 아, 깜짝이야.
사이 안 좋다고 뭐 들키는, 들켰는데 바로
<laughs>
아니, 사이 너무 좋아요.
마음의 소리.
아니, 잘 만났습니다.
술 먹다가
어?
어, 진짜?
만났습니다.
난
부킹, 부킹이야?
<laughs>
아니, 부킹이
알지롱.
아, 아니, 그런 거 아니야.
아니라 뭐, 뭐라 그래?
되게 의외지 않아?
안 갈 것 같이
자연이 의외지 않아?
안 와도 되나요?
생겨서.
나 처음 갔는데.
어.
같이 한잔 하실래요? 이렇게 한 거야?
그냥 같이 놀다가
어.
어.
괜찮나요? <laughs> 아니, 저 괜찮나요?
이미지?
<laughs>
나는 클럽을
안 가봤어?
애기 낳고 가봤어.
<laughs> 그지?
<laughs> 봤어. 애 낳고
어.
어.
오빠랑 이제 오빠 친구들이랑 갔는데 너무 시끄러운 거야.
음. 맞아, 거기는
맞아, 따다녀.
음, 맞아, 맞아.
여기는 브루스 타임이 언제야? <laughs> 그런 거 없대. 그런 거 없대.
그래서.
그런 거 풀리지 않을 것 같은데?
어, 맞아. 그리고 이 여기 이, 이게 다 달라.
이거 껴봐.
눈이 달라졌어.
사이공이? 쟤도 잘, 잘 어울려서 사야 될 것 같아.
어, 그런가 봐.
진짜?
이뻐. 이거 예쁠 것 같아.
어, 안 빠지네?
<laughs> 이거 어울릴 것 같아.
<laughs>
어, 코코 어울릴 것
어, 안 빠지는데?
그지?
야, 오야.
같아.
어, 잠깐 저 집에 갈게요.
어, 어. 잘 어울려.
<laughs>
이거 뭐야?
언니는 이게 어울린다.
언니 이거 은색이야?
그니까.
화이트 골드 아니야?
해골, 해골.
Rose gold, rose gold.
로, 로골이야?
아, 로고.
응, rose gold.
난 이게 잘 어울리지.
어, 이거
응, 언니 이게 잘 어울려.
어, 맞아.
잘 어울려.
막 이래.
<laughs> 갑자기요?
<laughs> 인서트. <laughs>
엠지 오늘 입어가지고 그래.
어, 인서트.
엠지.
엠지 여기.
구멍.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뭔가요?
이거 갑자기 이거 뭐야?
이건 엠지가 아니야.
비둘기.
아, 승무원이 추천하는 칵테일.
요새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꼬냑 그거를 사람들이 항상 시켜가지고 요새 먹는
어.
왜 시켜?
게 요새 그게
아, 그래서 디저트 때 꼬냑을
블로그에서 유행이야?
음, 엠지, 어, 엠지들이 요새 먹는 방법 해가지고
많이 달라고 하시는구나.
음.
어, 원래 하이볼 메뉴가 없었는데 하도 인기가 많아가지고 어, 하이볼이 생겼어요.
생겼어? 시, 생겼어. 그거 나 다닐 때도 있었어.
아, 진짜?
음, 음,
맞아. 근데 진짜 요즘에는 언니 그 메뉴북을 옛날에는 다 주고
정독하지.
어,
걷었잖아.
어.
음.
이제는 이걸 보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시키셔.
다 하나하나, 어, 맞아. 와인잔을 네 개를 달라고 해서
다 시음해보고,
다 시험해보고.
저희가 레드 와인 두 개, 화이트 와인 두 개가 실리는데 다 따라 달라고 그래가지고 그걸로 사진을, 어,
찍어?
어, 찍도 찍고, 시음해보고 다.
동영상. 요새 하도, 음, 찍는 게 잘 돼 있어가지고, 어.
아, 나 언니 그거 요즘 너무 먹고 싶어. 하와이 냉라면.
아, 하와이.
아, 그거 다시 부활했지.
어, 그때 얘기했,
음,
했어? 저?
그거 다시.
방콕 얘기하면서 하와이도 말했어.
하와이 냉라면 먹고 싶어.
아, 어, 나는 서울정이 생각나.
음. 아, 서울도 대구.
은대구, 은대구.
은대구.
오징어 볶음.
음.
은대구랑 엘에이 갈비.
나도 제일 맛있어.
어, 갈비, 아, 맛있지.
그렇게 외국 가면 한식 먹고, 한국 오면
한식, 어.
어, 어, 파스타 먹고.
파스타 먹고.
<laughs>
참 이상해, 심리가. 어.
응.
언니 뭐가 제일 먹고 싶어?
나? 난 숙기.
아, 숙기.
아.
어, 방콕 숙기.
어.
방콕 음식 제일 먹고 싶어. 태국 음식.
아,
음.
마무리 어떻게 할까요? 자, 우리 그럼 이제 진짜로 마시러 가자, 이제.
<laughs> 진짜를 먹으러 가자.
<laughs> 이제 짠.
나도.
짠.
고생했어.
고생했지요.
짠.
<laughs> 대단하다.
어, 어, 나 머리가 너무 아프다.
나도.
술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알코올 들어가서 그런가 봐.
빈속에 제일
아니야.
이거 해줄까?
먹어서 그런.
아까부터 아팠어. 왜 목이 아파, 목이.
스트레스
아, 그래?
난 여기.
살짝 그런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안 좋다는 건데?
어, 어, 맞아.
어, 어. 여기, 여기.
일자, 일자 목.
그거 전해줘. 지금 전해줘. 엄마, 내가 만든 비행기에 하면서 전해줘. 왜냐면 지금 선물 살 때 해야지. 계산하면서 딱 줘.
하린아, 여보, 하린이가 엄마한테 비행기 보낸대. 하린아, 여기서 열로 보내. 어우, 정하린. 읽어봐. 읽어줘야지. 알았어.
안 돼, 아빠.
비밀이구나. 아빠는 봐도 돼? 안 돼, 아빠도. 하린아, 그리고 엄마한테 이 편지와 함께 선물을 하나 사주기로 했잖아.
만 이천 원인가?
만 이천육백 원.
만 이천 원이면 먹으면
콜라겐은 꾸준히 드시면 효과 좋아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오늘 딱.